화백 촬영이 끝났습니다. 탑7 선정한 자리에서 재밌는 퍼포먼스 선보이고 장렬하게 전사했습니다.
염세적인 염자까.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염세적인 염작가입니다. 오늘은 야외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경치 예술이죠? 야, 라면 불었다. 라면 빨리 라면 먹자. <laughs> 저희 작업실 근처인데 굉장히 풍경이 좋죠. 짜파게티 안 먹는데 촬영 때문에 진짜 빨대 해봐. <laughs> 주제가 아니에요. 나 진짜 깠어 지금. 어우. 자, 일단
염세적인 염자까.
오. 화백 촬영이 끝났습니다. 저는 한 거의 2달 정도 촬영한 것 같은데 탑7 선정한 자리에서 재밌는 퍼포먼스 선보이고 장렬하게 전사했습니다. 아, 미소는 너무 쓰다. 우리 작가님들 많이 고생하셨고요. 탑7 올라갈 작가님들 진짜 축하드리고, 참가하신 모든 우리 화백 작가님들 용기 내셔서 출연하신 거 알고 대단하십니다. 다른 예체능과는 좀 다르게 그림 그리는 사람들은 다소 내성적이에요. Shy boy, shy girl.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작품을 알리시려고 나온 거는 정말 정말 리스펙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가지도 않고 손가락질 하시는 사람들이 있는데 뭐 저게 뭐냐 이러는데, 옛날에는 나도 그렇게 생각했거든. 근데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는 거야. 옛날에는 콘텐츠 같은 것도 아이 뭐 이렇게 그지 같은 걸 이랬는데, 지금 보면 올리는 것 자체가 용기 있고 의미 있는 일이야. 올리지도 않으면 아무런 평가도 일어나지 않고 피드백이 없거든. 방송에 나온다는 거 진짜 용기가 필요한 거야. 리스펙합니다.
염세적인 염자까.
시작부터 내가 하고 싶은 걸 하자라는 목적으로 방송에 다가왔기 때문에 저는 하고 싶은 거 다 했습니다. 2차 라이벌전 한해동 작가님과 매치를 할 때도 내가 계속 그랬어. 해동 작가님한테 나랑 하면 무조건 이겨. 내가 왜였냐면 내가 하고 싶은 게 에이전트님들한테는 다소 좀 방향이 아닐 수도 있거든. 떨어질 확률이 되게 높았지. 해동 작가가 이길 확률이 거의 굉장히 높았거든.
심사위원분들한테 잘 보여서 올라가는 것보다는 내가 보여주고 싶은 모습을 시청자분들에게 보여주는 게 첫 번째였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했던 거고, 2차 미션 때 사실 호불호가 굉장히 갈리는 소스죠. 돈 벌려고 여기 나온 거 아니냐, 뭐 반고흐 같은 화가 되려고 나왔냐, 제프 쿤스처럼 돈 많이 벌려고 나온 거 아니냐. 그건 100% 진심이고요. 10,000% 진심입니다. 저는 화가분들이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살아있을 때 작품 잘 팔고 부귀영화를 누리십시오. 그 반고흐 그리는 연습도 되게 많이 했어요. 영종도 거의 공방은 안 갔는데 제 작업실에서 그거를 그리는 연습을 계속했고, 스프레이를 뿌릴 수 있는 공간이 아니잖아요, 그 영종도 공방이. 왜냐면 다른 작가님한테 피해가 가기 때문에 제 작업실에서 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자, 공방 출근을 못한 겁니다. 제가 불성실한 게 아니에요. 굉장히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뭐 방송에서 보니까 반고흐 이미지 잘 나오고 풍성계도 잘 나와서 사실 떨어졌다고 해도 저는 굉장히 만족했었을 것 같아요. 다행히 우리 김희영 디렉터님이 살려주셔가지고
저 특별 후원 찬스 써도 될까요? 특별 후원 찬스 써도 될까요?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3차 미션까지 임하게 됩니다.
염세적인 염자까.
3라운드가 이제 팀 미션이에요. 팀 미션. 거의 이제 슈퍼 캔버스, 큰 캔버스에 그림을 그린 건데, 그때 저희 조 작가님들이 되게 빵빵했어요.
와.
굉장히 페인팅 기본기가 탄탄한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야, 이건 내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팀 미션 할 때도 전 사실 모험을 하죠. 제가 팀장이었는데 시간은 48시간밖에 안 되고 큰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빠른 손 스킬이 필요한데 은근히 대형 작업을 해보신 분들이 은근히 없어요. 그래서 저는 완성도에 포커스를 맞췄고, 그러면 도안이 굉장히 빨리 나와야 되는데 인공지능 써보자. 기술과 예술, 인공지능이 하는 게 기술인가 예술인가, 이런 화두도 던져보고 싶었고, 기술을 적극적으로 이용하는 작가이기 때문에 이거를 나는 잘 활용하면 좋겠다라는 저의 의견도 말을 하고 싶었고, 다행히 그 참여하신 우리 작가님들께서 다들 그거를 굉장히 재밌게 봐주셔가지고, 나는 사실 한두 분 이의 제기가 나올 줄 알았는데 만장일치로 재밌겠다, 해봅시다 라는 의견이 나와서 장애물 없이 미션 진행했고요. 예상은 했어요. 꼴찌 아니면 1등이라고. 근데 막상 굉장히 하위권 점수를 맞으니까 기분이 좀 그랬는데 탈락했다가 패자부활전에서 또 올라가게 됩니다. <laughs>
염세적인 염자까.
4라운드는 앨범 커버 작업인데 이 다음이 이제 top 7이에요. 제가 여기까지라고 본능적으로 느꼈고, 그리고 스케줄도 좀 부담스러웠고, 이번에도 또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마지막 무대 재밌게 보셨나요? 나 진짜 무대에서 춤춘 적이 처음이야. 방송 진짜 열심히 한 것 같아. 류수정 씨 아바타랑 홍경환 에이전트님 아바타 나와가지고 춤추고, 제가 몸치거든요.
춤 연습을 깼어요. 재밌게 공연이 잘 나와가지고 너무 다행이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웃으셔가지고 에나 에이전트님 이거 따라 하시는 줄 몰랐네. 페인팅 기법을 좀 고민했습니다. 약간 사실적인 페인팅 할까. 결국 내가 보여주고 싶은 모습은 리얼 페인팅 하는 모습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피티 이제 네온 효과 나는 라인 느낌으로 작업을 했고, 사실 더 중요하게 작업했던 거는 그 퍼포먼스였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가사 흐름에 따라 그림을 그리는 거죠. 오랜만에 진행하는 이 캐주얼한 공연이었기 때문에 하는 저도 재밌었고, 보시는 우리 화백 작가님들, 이제 에이전트님들 다 재밌게 봐주셨고, 그리고 장렬히 전사했죠.
염세적인 염자까.
지나고 보니까 재밌었습니다. 또 좋은 분들도 알게 되고, 이 화백을 보시고 인스타나 유튜브 오신 분도 계시고 재밌게 잘 봤다고. 일단 할까 말까 할 땐 하는 게 무조건 맞다라고 또 한 번 느꼈고, 추억의 한 페이지가 된다니 뭔가 아쉽기도 하네요. 우리 와이프랑 애기들이랑 다 같이 앉아가지고 아빠 TV에 나오니까 보고 이런 것들이 소소하지만 굉장히 소중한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오디션 프로그램에 용기를 내서 출연하신 이 화백 작가님들 진심으로 리스펙합니다. 저야 이제 카메라 앞에 뭐 많이 서고 유튜브도 찍고 출연도 많이 해가지고 이런 게 익숙한데, 보통의 화가분들은 사실 이게 익숙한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 용기가 많이 필요하신 거 제가 알고 있고요. 제프 쿤스처럼 작품 잘 팔아서 돈 많이 버는 아티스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쩌면 이 인기가 없는 비주일 수 있는 이 화가들의 이야기를 널리 널리 들려드리기 위해 이 프로그램을 만들어주신 화백 제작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저는 염세적인 염작가였습니다. 들어가세요.